안녕하세요 여러분, 민티런입니다. 민티런이 개최하는 세상에서 가장 특별한 마라톤 대회 타임투런. 벌써 2022년 5월부터 시작을 했죠. 그때부터 시작한 타임투런이 벌써 8번째 시간이 되었습니다. 오늘은 8번째 타임투런의 참가 방법에 대해서 간단히 얘기를 좀 드리겠습니다. 먼저요, 참 타임투런이 어떤 대회인지부터 좀 얘기를 드릴게요. 타임투런은 저 민티런이 개최하는 마라톤 대회인데요. 전국 전 세계에 계신 러너들이 같은 날 같은 시각에 각자의 장소에서 달리는 마라톤 대회입니다. 이렇게 얘기하면은 그거 뭐 언택트 마라톤이랑 똑같은 거잖아요 라고 생각을 하시겠지만요. 타임투런은 조금 다릅니다. 타임투런은 유튜브 방송을 들으면서 모두가 같은 방송, 같은 음악, 같은 멘트를 들으면서 달리는 그런 마라톤 대회고요. 심지어는 채팅을 하면서 달리기도 하는 그런 정말 특별한 마라톤 대회입니다. 지금까지 제가 5월, 6월, 7월, 8, 9, 10, 11월까지 해서 총 7번 이렇게 진행을 했는데요. 참가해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런 사실 타임투런 같은 방식 자체도 세계 최초인데 매 타임투런마다 정말 새로운 컨셉과 뭔가 신선한 도전 같은 것들을 많이 했어요. 그래서 정말 특별한 방법으로 매번 타임투런을 진행을 했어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타임투런을 참가하시고 나서는 야, 정말 이렇게도 달리기를 할 수 있는 건가? 뭐 이런 생각을 많이 하셨을 겁니다. 여러분들의 두 팔로 이 세상을 모두 껴안은 것처럼 그렇게 달려보세요. 다른 사람들 시선 신경 쓰지 마시고요. 자, 그럼 시작합니다. 마이크 샤인즈가 부릅니다. Born Again.
With every star, we are born again. Open your heart.
자, 이제 이동합니다.
System shut down.
와우. 여기 오자마자 총소리가 나네요. 자, 이 세계 통과할 때는 정말 조심해야 되고요. 아우, 여러분 범죄에 휘말리지 않도록 정말 조심해야 됩니다. 용이 드디어 쓰러졌습니다. 왕이 신호하면 그때 전력으로 달려주세요. 지금입니다. 전속력으로 달리세요. 포기하지 마세요. 이제 승리가 눈앞에 있습니다. 자, 이제 20초 동안 질주를 하겠습니다. 여러분 몸 안의 모든 에너지를 폭발시켜서 달려보시기 바랍니다. 잠시 후 오늘의 마지막 질주를 시작합니다. 3, 2, 1. 질주를 시작합니다.
10초 남았습니다. 아무튼 뭐 정말 신기한 달리기 이벤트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런데 지금까지 타임투런은 제가 다 밖에 나가서 방송을 들으면서 함께 달리는 방식으로 진행이 됐는데요. 이번 타임투런은 좀 더 특별합니다. 정말 특별한 방법으로 진행이 됩니다. 바로 달리지 않는 달리기로 진행이 됩니다. 뭔 소리야? 달리지 않는데 달리기라고? 이게 무슨 말이야? 뭐 말장난하는 건가? 이렇게 생각을 하실 수도 있으실 텐데요. 제가 말 그대로입니다. 말 그대로 이번 타임투런은 달리지 않는데 달리는 그런 이벤트입니다. 사실 제가 늘 이야기를 했어요. 그동안 민티런 채널을 통해서 우리의 어떤 그 상상력과 마음을 가지고도 달리기를 할 수 있다라고 얘기를 드렸는데, 그걸 실제로 이번에 한번 구현을 해봤고 제가 여러분들도 한번 그걸 직접 해보시는 그런 이벤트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번 타임투런의 참여 방법은 굉장히 간단한데요. 방송 시간 30분 전에 그날 하셔야 될 일들을 다 마치시고요. 그리고 이제 옷 같은 것도 다 갈아입으시고, 그러니까 주무실 준비를 아예 하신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준비하시고 방송 시작 한 5분 정도 전이 되시면 가장 편안한 옷을 입고 여러분 집에서 가장 편안한 장소에 가셔서 누구의 방해도 없이 눈을 감고 방송을 듣기만 하시면 됩니다. 명상을 하듯이 집중해서 방송을 들으셔야 되거든요. 그래서 주변 분들한테 나 타임투런 하는 동안은 나 건들지 마 이렇게 좀 얘기를 해주셔야 되고요. 그리고 방송을 들으실 때는 최대한 음질이 좀 빵빵한 그런 헤드폰이나 이어폰 같은 걸로 들어주시면 좋습니다. 그리고 눈을 감고 들으시게 될 거예요, 이번에는. 그래서 이 밝은 데서 있으면 눈을 감아서 좀 환하잖아요. 그러니까 좀 어두운 곳에서 불을 끄고 하시거나 아니면 안대 같은 걸 <laughs> 준비하셔가지고 참여하시는 것도 좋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건데 제가 이번 타임투런을 <laughs> 만들고 나서 이제 녹음을 이제 하고 나서 이제 제가 직접 들어봤거든요. 그런데 아우 <laughs> 이게 너무 막 이제 저의 어떤 민티런의 감성이 이제 막 폭발하는 그런 방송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이 만약 평소 나는 오글거리는 건 정말 못 견딘다 하시는 분들은 이번에는 조용히 다음 타임투런을 좀 기다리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런데 내가 정말 나는 감수성이 이렇게 좀 철철 넘쳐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나 아니면은 내가 민티런의 찐팬이라서 좀 그런 방송들도 난 충분히 견딜 수 있다, 이 버터 바른 방송도 견딜 수 있다 하시는 분들은 이번에 참여를 해주시면 됩니다. 자, 아무튼요, 이번 타임투런은 듣기만으로 진행하는 달리기 이벤트고, 타임투런 자체가 아까 얘기 드린 것처럼 지금까지는 전혀 없었던 방식으로 진행을 해요. 타임투런이 그런 세계 최초의 어떤 달리기 방식으로 진행했는데, 이번 8번째 타임투런의 방식도 제가 알기로는 세계 최초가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
그래도 좀 걱정이 되긴 한데 솔직히 이 너무 저는 항상 이제 남들이 하던 거 잘 안 하고 무조건 새로운 걸 하려고 하다 보니까 늘 좀 걱정을 많이 해요. 이게 정말 사람들한테 재미가 있을까? 아니면 사람들한테 뭔가 의미가 있을까? 재밌을까? 이런 것들 고민하거든요. 조금 걱정이 되긴 한데 그래도 제가 그동안 주말 동안 짬짬이 시간을 내서 열심히 만든 거니까 오글거림에 대한 방어력이 좀 있으신 분들은 이번에 참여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좀 중요한 방송 시간은요. 2022년 12월 31일 토요일 밤 11시에 방송이 시작되고요. 그러니까 10시 30분이나 늦어도 10시 50분까지는 준비를 다 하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아까 얘기 드린 것처럼 잘 준비를 그냥 다 마치시고요. 들어주시면 됩니다. 이번 타임투런의 소요 시간은 40분입니다. 평소에는 타임투런이 1시간 반 동안 진행이 되는데 이번에는 듣기만 하는 거라서 좀 짧게 진행을 해서 40분 동안 진행이 될 거고요. 타임투런 참가하시는 장소는 아까 얘기 드린 것처럼 정말 조용한 장소, 소파나 의자도 좋고요. 아니면은 침대 누우셔가지고 잘 준비 다 하시고 누우셔가지고 불 끄고 들으셔도 괜찮습니다. 아니죠. 어쩌면 그게 더 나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침대에서 듣는 게 훨씬 더 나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타임투런은요, 이게 원래 방송 시간에 진행하는 딱 그 시간에 진행한 타임투런에 참가하시는 거는 어떤 분이든 다 참가를 하실 수 있는 무료로 진행이 되지만 여기 방송이 끝나고 나면은 저희 골든 멤버십만 시청하실 수 있는 영상으로 바뀌기 때문에요. 영상에는 제가 댓글을 다실 수가 없어요. 댓글 못 달게 해놨거든요. 그래서 이번 8번째 타임투런에 대한 감사 영상이 그날 저녁 이제 토요일 밤 12월 31일 토요일 밤 11시 30분이나 40분쯤에 저희 민티런 채널에 올라올 겁니다. 그래서 타임투런 참가하신 분들 중에 댓글로 좀 이야기 나누고 싶은 분들이나 또 저에게 이제 하고 싶은 얘기나 뭐 이런 게 있으신 분들은 그쪽 영상에다가 댓글을 좀 달아주시고요. 저는 이제 여러분들이 이 달아주시는 댓글을 보고 항상 힘을 내서 그 다음 타임투런을 준비했어요. 원래 매달 할 계획이 아니었는데 여러분들 댓글이 너무 뜨겁다 보니까 도저히 이제 안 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어찌어찌 하다 보니까 지금 8개월 연속으로 매달 하고 있거든요. 이게 보통 힘든 일이 아닌데 제가 그래도 이걸 견뎌내고 할 수 있었던 건 다 여러분들 덕분인 것 같아요. 여러분들의 댓글 덕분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도 여러분들이 좀 따뜻한 격려와 응원의 댓글을 좀 달아주시면 또 제가 더 열심히 또 새롭고 재밌는 그런 달리기 이벤트들이나 영상을 더 준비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많이 부탁드리고요. 자, 그럼 여러분 이번 주 토요일 밤 11시에 타임투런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많이 들어주세요. 감사합니다.